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청소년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혼자 뒤처진 것만 같고 울림조차 없을 때 세상에 소리가 들리네. 사랑받을 자격 없다고, 너는 할 수 없다고. 예수 사랑 중에 사랑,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 우릴 안아주시네. 하늘에 소리가 들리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함께 가자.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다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베드로전서는요, 초기 교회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박해와 고난 중에 있었던 힘든 시간을 보냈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위로하며 쓴 편지입니다. 생명의 위협 가운데 있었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그들을 위로했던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고난 중에서 일어설 힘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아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경험이 여러분들 있을 거예요. 정말 힘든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자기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본 경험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때때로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스스로에게 너무 실망하고 좌절할 때 혼자 거울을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덕종아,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너 이거밖에 안 돼? 너 지금 여기서 이렇게 좌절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야? 너 방덕종이잖아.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얘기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좀 오글거리지만 우리가 정말 힘들고 좌절 가운데 있을 때 스스로에게 힘을 내도록 하는 또 중요한 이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죠. 무엇입니까? 자기 정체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도 그렇죠. 그 집 나간 둘째 아들이 어려운 중에 있을 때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된 계기가 언제였습니까? 그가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되새기게 되었을 때, 자신의 정체성을 알게 됐을 때, 다시금 깨닫게 됐을 때 아버지께로 돌아갈 힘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앞으로 인생 가운데 만날 여러 어려움의 순간 속에서 여러분들을 일으키는 힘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차례대로 볼 텐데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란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2장 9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그리스도인들을 부르셨는데 어떻게 부르셨느냐? 지금 이 베드로 사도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 구약과는 전혀 다른 이방 배경 문화에서 예수를 믿게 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말씀을 인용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이제는 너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었다. 그 말은 너희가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구별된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이러한 정체성을 가질 때에 그렇게 좌절하며 고난 가운데 슬퍼하고 있을 수만은 있겠느냐. 지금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우리 고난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포하며 위로의 말씀을 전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다른 표현이지만 같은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죠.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두운 곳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이 있는 곳, 그곳으로 우리를 건져내셨다. 이제는 빛 가운데 우리로 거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원래는 어둠 속에 있었던 어둠의 자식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어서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 섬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하나님 닮은 빛과 같은 존재로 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알 때에 얼마나 힘이 납니까? 우리 안에 위로가 됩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구별된 백성, 거룩한 백성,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정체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좀 너무 추상적인 것 같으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란 어떤 것인가, 그 방법을 우리가 이 성경의 전체적인 메시지를 통해서 한번 몇 가지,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한번 나누려고 그래요. 이 거룩하게 나 자신을 거룩하게 갖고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자기 자신을 드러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과 구별되기 위해서는요, 세상 속에 그대로 그대로가 똑같이 있으면 구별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구별됩니까? 그 세상 사람들과 속에 있을 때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야지만 그 속에서 구별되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다라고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정체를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중고등학교 시절이었어요. 버스를 타고 학교를 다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등교길에 있는 버스를 타면 이제 버스 안에 그 지역에 있는 여러 학교 학생들이 쫙 탄단 말이죠. 다 저마다의 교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학교 교복을 입었느냐에 따라서 이 학생들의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정도가 다릅니다. 예, 목사님은 비교적 그 지역에서는 좋은 학교를 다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 안에 어느 정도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학교 교복을 입고 그 학교 명찰을 달고 있으면 버스 안에 딱 타서 다른 친구들이 쳐다볼 때 뭔가 모르게 그 내 안에 자신감이 있고 또 교복을 입었기 때문에 내 그 처신을 잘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는 거죠. 우리 남자들도 나중에 커서 군대를 갔다 오고 나면 예비군이라는 거를 훈련을 받게 되잖아요. 이 예비군들을 보면 전형적으로 나타나요. 여러분, 이 일상생활에서는요, 다 멋진 가장이고 사회에서 중요한 자기 몫을 감당하는 이런 사회 일원들인데 이 예비 군복만 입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 말년병장들이 돼가지고 막 모자 대충 쓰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니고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의 옷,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 땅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떳떳하게 밝힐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자신을 드러내는 이러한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이 공산품들의 품질이 어느 순간 월등히 좋아졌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태어나기 전이라서 잘 모를 텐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품 실명제라는 게 만들어진 시점이 있어요. 어떤 공산품들이 만들어질 때 이전에는 이 공산품을 만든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는 일이 없었는데 제품 실명제라는 게 생긴 이후에는 공산품에 그것을 만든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유 같은 것도 보면요, 우유팩에 생산자 이름이 써 있어요. 텔레비전도 뒤에 보면요, 조립한 사람의 이름이 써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 택배 차량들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차량 뒤편에 이 누가 운전하고 있는지 그 운전하고 계신 택배 기사분의 사진이 붙어 있는 그런 차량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기 이름이 들어가면 그 사람의 삶의 다 모양이 달라지는 경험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자기 이름이 드러나면 그 사람의 삶의 모양 자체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찰을 우리 가슴에 달고 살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삶이 구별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제가 이전부터 우리 청소년 부서를 맡으면 우리 친구들에게 요구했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정도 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학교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을 드러내놓고 밝힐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습니까? 뭐 친구들한테 나 교회 다녀, 나 예수 믿어 이렇게 항상 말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여러분 식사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밥 먹을 때 식사 기도 합니까? 대부분 하고 있죠. 그냥 짧게 대충 하지 말고 30초 정도 길게 한번 해보세요. 우리 보통 학교에서 이 밥 먹을 때 기도하라 그러면 안 하려니 마음은 깨림직하고 또 하자니 다른 친구들 눈치 보이고 그러니까 뭐 떨어뜨린 거 줍는 척 하면서 감사해 먹겠습니다, 아멘 뭐 이러고 많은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밥 먹기 전에 손을 탁 모으고 30초 정도씩 이렇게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친구들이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하다가도 얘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쳐다보겠죠. 어? 얘 기도하고 밥 먹네? 아, 얘 교회 다니는 친구구나. 예수 믿는 친구구나. 알겠죠. 여러분 이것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 주보가 있습니다. 우리 고등부 주보 있죠. 중등부 주보가 있습니다. 그 주보를 여러분 학교 책상에다가 올려두고 쉬는 시간에 화장실을 가든지 매점을 가든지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친구들이 주보를 보고 알겠죠. 얘 교회 다니는 애네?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걸 드러내는 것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구별되어질 수 있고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훈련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거룩하게 사는 방법이 있어요. 무엇이냐? 하나님께 붙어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본질 자체는 구별된 존재일 수 없죠. 우리 자체가 거룩한 존재일 수 있습니까? 우리는 거룩하지 않아요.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죽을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백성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죠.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어두운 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 가운데 우리를 품으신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그 하나님의 빛나는 모습대로 우리 또한 빛이 나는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가운데 더 깊숙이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 정해놓은 시간에 여러분 기도하는 훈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 훈련하시고 예배가 여러분의 삶이 될 때에 여러분이 빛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그리스도인의 삶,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고난 중에 있는 이 초기교회 성도들에게 전했던 위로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정체성을 기억하라. 그 정체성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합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 때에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우리 삶 가운데 만나는 고난과 시험이 올지라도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함이 회복되어지고 삶이 능력이 회복되어져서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별된 존재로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 가운데 들게 하셨사오매 이제 하나님의 거룩함 닮아 거룩한 삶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택하셔서 거룩한 백성 삼으시고 그 빛 가운데 거하며 빛으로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거룩한 삶 살기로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들의 삶의 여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